안녕하십니까. 인천 남동구 구월동에 위치한 철수랑 사교댄스입니다. 저희가 매주 월요일날 이제 부원장이랑 같이 이제 초보 탈출을 하고 있는데요. 초보 탈출 이거를 이제 어느 정도 끝나고 나면 이제 저희가 이제 랜덤 플레이로 해가지고 섞어서 막 하는 거를 영상을 올려 드릴 거고요.
네. 네.
저희가 항상 그 영상을 찍을 때마다 말씀드리는 게 연습을 많이 하라고 하시잖아요.
네.
그죠?
네.
그래서 기존에 시하기 하러 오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주말반 원포인트 하러 오시는 분들한테 제가 꼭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손 좀 올리라고 해요. 항상 손. 자, 이러고 추고 막 손 내리고 추고 막 이러니까 보기도 별로 안 좋고.
네.
그 다음 두 번째가 땅 파지 말라 그래요. 자꾸 고개 숙이고 추고 막 하지 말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음악이랑 박자가 안 맞을 때는 항상 카운팅을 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상하다, 나는 가고 있는데 여자가 나온다든지 아니면 내가 섰는데 그때 여자가 들어온다든지, 이제 그런 거 현장에서 춤을 추시는 분들이 여자랑 뭔가 발이 안 맞다든지 뭐 좀 이상하다든지 막 이럴 때 제가 항상 속으로 카운팅을 하든지 아니면 입으로 조금이라도 카운팅을 하면서 나오는 음악에 맞게끔 발을 움직이시면 된다고 얘기를 해드려요.
그렇죠. 네.
자, 각설하고 이제 오늘은 터널을 할 건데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안고 돌기를 해서 마지막 게 뭐였냐면, 안고 돌기를 해서 여기서 넘어가서
네. 네.
뒤로 빠져서 여기서 부원장이 이쪽으로 갈 거니까 제가 뒤를 돌아서 여기서 제끼고 끝났어요. 그죠?
네.
그러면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오른손, 그러니까 습관적으로 오른손을 잡아요. 오른손잡이들은. 그러니까 왼손으로 잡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되면 되게 바쁘니까 오른손을 잡아놓고 자비켜를 가면서 왼손이 여자 오른손을 잡는데, 이거 잘 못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밑에서부터 이제 손바닥이 하늘을 보고 잡는 경우가 있는데 손등이 하늘을 봐야 돼요. 이렇게 위에서 밑으로 잡는 이 그림으로 잡아놓고 터널이 들어가요. 터널이 들어갈 때는 항상 남자가 이렇게 뒤로 빠지는 게 아니고 여자 앞에 서서 여자를 보내고 따라 들어가서 팔꿈치 있죠.
네.
팔꿈치를 들어 올려서 같이 여자도 돌고 나도 도는 터널을 할 거예요. 이거를 연속으로 하면 쌍터널이 되고, 여기서는 여자를 돌려서 도는 거 확인하고 나서 들어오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쌍터널이 들어가면 다시 머리 위로 올려주고 터널이 들어가고, 머리 위로 올려주고 터널이 들어가고, 따라가서 오른손이 오른손을 잡고 돌려서 이렇게 따라오는 거예요.
네.
자, 이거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여자가 보내고 나서 그냥 이렇게 평범하게 여자가 자로 돌기를 하고 터널 들어가는 거는 누구나 뭐 어떤 식으로 터널, 그러니까 각 학원마다 원장님들이 가르치는 방식이 다 다르니까 터널 들어가는 것도 뭐 터널까지 들어갔다 치고, 여기서 이제 많이 이제 틀리시는 경우가 많아요.
네.
안 좋은 예가 이렇게 돌고 있는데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
네.
이거는 카운팅이 안 맞은 거죠. 그죠?
네.
여자가 카운팅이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섯, 여섯. 네.
이때 여자가 셋, 넷, 다섯, 여섯까지 쳐다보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면서 여자가 회전을 할 때 요 공간이 생기니까 여기로 쏙 들어오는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네. 하나, 둘.
그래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섯, 여섯, 하나,
따라가서 오른손을 잡고 요렇게.
잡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렇죠. 이쪽에서 보여드리면
네.
안고 돌기가 들어가서
네.
여기서 오른쪽에 세워놓고 손 들고 왼손 들고 들어가서 뒤로 빠진 후에 뒤를 돌아서 어깨를 막아주고, 이게 지난 시간에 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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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내주고 오른손을 잡았을 때 터널이 들어가려면 왼손 잡아야 되니까, 물론 오른손 터널도 있습니다.
네.
손등이 하늘을 보게 잡은 후에 여자를 보내고 터널이 들어가서 이 손이 여기 팔꿈치 얘를 잡아서 올려주고 여자를 돌려주고 따라가서 하나 둘, 한 번 더 터널을 하고 하나 둘 따라가서 오른손이 여자 오른손을 잡고 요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둘, 네. 하나, 둘. 네.
자, 지난 시간에 <clears throat> 안고 돌기를 한 후에
네. 네, 다섯, 여섯, 하나, 둘.
여자는 길 열렸으니까 지나갈 거니까 여기서 건너가서 two로 빠져서
네. 네. 하나, 둘.
여기서 이제 바깥으로 돌면서, 그쵸, 돌고 여기서 제꼈어요.
네. 손 안 잡은 쪽. 다섯, 여섯, 하나, 네.
그죠?
셋, 넷, 다섯.
제끼고 밀어서 왔을 때 오른손, 여기서 왼손으로 바꿀 거예요.
네. 네.
자, 이때 보시다시피 손등이 하늘, 터널이 들어오고,
네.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여기서 목을 감을 겁니다.
네.
여기서 머리로 올려도 되고 목으로 가도 되고 허리로 가도 되는데, 일단은 목을 감고 팔꿈치를 들어주고 돌고 있을 때 이때 하나 둘 한 번 더 해주고
네. 다섯, 여섯, 네. 하나, 둘. 네. 네. 다섯, 여섯, 하나, 둘.
와서 오른손을 잡아서 올려주면 됩니다.
오른손 잡고, 네.
자, 이쪽에서 해보면, 자, 안고 돌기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건너가고 뒤로 빠지고 뒤를 돌아서
네. 다섯, 여섯, 하나, 둘.
어깨를 막아서 이렇게 된 거예요.
네, 잡고 따라가서 왼손.
오른손 여기서 왼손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터널,
둘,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팔꿈치를 들어주고 다시 터널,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또 다시 터널,
여섯, 하나, 둘.
따라와서
손 잡고 하나, 네.
잡고 이렇게 쓰면, 예, 노멀하게 여자를 그냥 보내고 보내고 추다가 터널 들어가서 이제 회전을 좀 시켜주고, 그래야 여자분들도 춤을 추다가 좀 재밌는, 그러니까 회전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정말 좋아하는 그거고, 그 다음에 너무 자주 하는 것보다는 평범하게 보내주고 여자를 걷게 해주고 나서 이제 회전 돌리면서 또 여자한테 좀 긴장감도 좀 주고 이제 그렇게 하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네. 좋아하죠. 네.
항상 저희들이 말씀드리지만 기본기가 탄탄해야 뭐 이렇게 건물을 올리든 이파리를 붙이든 나중에는 할 수 있는 게 많아지니까 기본기에 충실하시고요.
네. 네.
저희 USB에도 제가 항상 찍으면서도 말씀드렸지만 기본적인 발 연습을 정말 많이 하셔야 나중에 내가 무슨 스텝을 배우더라도 그 스텝이 연계가 돼가지고 다른 춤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들이 월요일날 찍는 초보 탈출도 마찬가지고 금요일날 영상을 올리는 연결고리도 마찬가지고 두 개가 같은 춤이잖아요.
네. 네. 네.
그죠? 그래서 초보 탈출은 이제 입문하셔가지고 이제 졸업할 때 각 학원에서 어느 정도 춤을 배우신 분들이, 내지는 춤 추신 지 오래되신 분들이 다시 도전을 하실 때 보시면 되게 좋은 스텝이고, 연결고리는 어느 정도 춤을 추시면서 이제 여자랑 같이 한 프레임 정도는 추실 수 있는 분들이 보시는 스텝인데, 두 월요일날 찍는 저희 영상이랑 금요일날 찍는 영상이 연결고리가 뭐냐면 기본 발이에요.
네.
기본 발이 안 되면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그렇죠.
그래서 각 학원을 다니시는 시청자분들도 각 학원에 가셔가지고 원장이랑 부원장 내지는 선생님이 알려주시는 방식 그대로 열심히 연습하셔야 되고 자기만의 춤을 추셔야 됩니다. 자기만의 춤을 춰야 어디를 가든 전국 어디를 가든 춤을 추실 수가 있어요. 열심히 연습하셔가지고 본인만의 발로 만드시고 벤치가 없는 사회가 되는 그날까지 저희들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